안녕하세요. 원룸 매니저 정성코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멀리 진주에서 화성시 진안동까지 원룸을 구하러 오신 고객분의 동선을 쫓아가면서 원룸 구하기 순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룸을 구하기 위해서는요, 보증금과 월세를 정하셔야 되는데요. 자기 수준에 맞는 보증금과 월세를 정하셔야 합니다. 저희 진안동의 보증금은 대개 원룸의 보증금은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 하고요. 월세는 관리비 포함하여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다양한 원룸 월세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원룸 보증금과 월세를 정하셨다면 그 입주 시기를 정하셔야 되는데요. 저희 진안동을 기준으로는 일, 계약 후 일주일에서 십오 일 안에 입주하는 것을 임대인분들이 원하시고 계십니다. 하지만 지금은 원룸 공실이 없는 관계로 방이 나오면 컨디션과 입주 시기에 상관없이 바로바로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방이 없는 이유는 아마 코로나 사태로, 사태와 작년 이천이십일 년 대비해서 원룸 월세 가격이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인상이 되어서 기존에 살고 계셨던 분들이 원룸을 이주, 이전하지 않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방이 부족한 것을 참고하시고 진안동의 원룸 월세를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증금과 월세, 입주 시기가 정해지셨다면 각종 부동산 앱을 통해서 방을 찾아보시면 될 텐데요. 웹에는 한방, 다방, 직방, 피터팬 등 다양한 웹들이 있으니까 자신에게 맞는 장소를 선택하셔서 원룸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룸을 구할 곳을, 곳을 정하셨다면 제일 먼저 염두에 두셔야 될 게 본인이 차량을 갖고 있는지 아니면 대중교통을 이용할지를 정하셔야 합니다. 차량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주차장이 있는 곳을 찾으셔야 될 테고요. 뚜벅이시라면 대중교통, 교통이 편리한 지역을 선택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통 있는 장소를 확인하셨다면 집 주변의 시설을 파악해야 될 것 같습니다. 편의시설이 가까운 곳이 있으면 편리하고요. 유흥업소나 식당이 있으면 시끄러울 수 있으니 주변을 주의 깊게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건물에 있는 시건장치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건장치가 없는 건물 일 층에 식당이 있으면 술 취하신 분들이 올라와서 대소변을 보고 가시는 경우도 종종 있으니까요. 다음 건물 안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엘리베이터가 있는지 아니면 걸어서 올라가야 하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삼 층까지는 걸어 올라가는데 큰 무리가 없지만 사 층, 오 층은 걸어서 올라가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제는 방 내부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방 둘러보려면 방문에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혹시 열쇠로 되어 있다면 도어락을 설치해 줄 것을 임대인분에게 아니면 중개사분에게 나중 넌지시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의 형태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오픈형이 되어 있고요. 분리형이 되어 있습니다. 오픈형은 주방과 방이 일체로 되어 있는 것을 말하고요. 분리형은 두 가지, 세 가지 종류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주방과 방이 분리되어 있는 것과 주방, 방, 그리고 베란다가 설치되어 있는 세 가지 삼분할형이 있습니다. 방향은요, 동서, 남, 북향이 있는데 동향은 아침 햇살이 아침에 일찍 눈을 뜰 수 있게 도, 도와드리고요. 서향은 겨울에 따뜻하게 방을 만들어줍니다. 남향은 아침과 오후까지 밝은 햇살이 들어오는 방이고요. 북향은 야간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 낮에 들어와서 잠자는데 많은 도움을 주는 향입니다. 다음은 소음 문제인데요. 어떻게 저, 어떻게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은 양쪽, 왼쪽과 오른쪽에 방이 없는 한쪽 벽만, 한쪽에만 방이 있는 것을 선택하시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수압 체크입니다. 수압을 체크하실 때는요, 화장실 세면대 물과 세면대 물과 주방의 싱크대 물을 동시에 틀어놓으시고요. 화장실 변기물을 내려보시면 수압이 센지 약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곰팡이 문제인데요. 대개 원룸은 곰팡이가 청소가 되어 있어서 곰팡이가 어디 피어 있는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나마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도배를 한 상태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배지 일부가 떨어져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곰팡이가 생겨서 도배가 잘 되지 않은 것입니다.
옵션 상태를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상태는요, 풀 옵션과 부분 옵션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풀 옵션은, 풀 옵션은 옷장, 신발장, 싱크대, 그리고 텔레비전, 유선방송, 인터넷, 냉장고, 세탁기, 모든 것이 갖추어진 것을 갖추어져 있는 것입니다.